창호 밑에 부분, 이런 부분들이 일반 분들한테 왜 필요한지 좀 설명을 좀 해줄 수 있을까요?
네. 일단은 비가 오면은 그 외벽에다가 무리를 줄 수가 있잖아요. 저희가 이제 외단열 시스템 하면 예를 들어서 뭐 단열재나 이런 데 물이 투과되거나 그러면 외단열에 무리를 줄 수 있기 때문에 창호 부분에 쉽게 말하는 물끊기를 만든다고 후레쉬 마감을 저희가 한 겁니다.
네네. 네.
이 재질도 녹이 많이 안 나는 재질로 알루미늄 재질로 접어가지고 시공을 했습니다.
아, 알루미늄 재질로.
색상도 이 건물 외관에 해치지 않게 보통 뭐 검은색이나 흰색을 많이 하는데 좀 진그레이 느낌 나는 제품을 시공을 했습니다.
네. 흰색. 예. 네. 아, 대문도 보면은 우리가 기존에 쓰던 단열 현관문보다는 조금 그레이드가 약간 높은 거를 좀 사용한 것 같아요.
그렇죠.
예.
그 독일식 살라만더 제품이고 보시면 이제 메인 출입하는 출입구만 있는 게 아니라 좌측에 소대 부분, 상부에 난바 부분도 있어서 목재 느낌과 유리 부분을 섞어가지고 이제 약간 모던하면서 좀 따뜻한 느낌을 많이 내셨고 어머님이 워낙 좋아하시는 분이세요.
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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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네.
<laughs>
기능적으로나 또 미관적으로도 괜찮고, 그다음에 대문에서도 우리가 비밀번호나 인터폰 기능이 돼 있지만 여기서도 역시 그 현관 앞에서도 인터폰 기능이나 또 비밀번호 기능이나 그다음에 또 지문 인식으로 해서 문 열 수 있는 기능들이 다 전반적으로 갖춰져 있고요.
네. 네.
기존에는 여기가 조경이 좀 이렇게 숲처럼 돼 있었는데 지금은 너무 깔끔해진 것 같아요.
네. 아마 자료화면이 나올 것 같은데 저희도 처음 와서 여기서 얘기했을 때 <laughs> 네, 테이블 위에서 딱 하나 놓고 했는데 막 나무들이 너무 웅장하고 해가지고 좀 관리가 많이 안 됐는데 워낙 또 그런 게 싫으셔가지고 깔끔하게 잔디에 딱 원하시는 소나무 한 그루만 심어가지고 조경을 정리를 했습니다.
네. 막 숲을 해치고 회의를 했던 것 같아요. 네. 아, 그러니까요. 네네네. 네. 아, 너무 좋은 것 같아요. 저도 이렇게 좀 이렇게 비우는 디자인을 너무 좋아해서, 예.
그래서 또 각각 맞는 디자인이잖아요.
아, 그렇죠. 좀 비우고 이렇게 더하기보다는 마이너스 하는 것들이 좀 집을 좀 더욱더 엣지 있고 또 이렇게 돋보이게 하는 것 같아요.
<laughs> 네.
돼 있고, 담장이 굉장히 좀 입체적으로 좀 디자인된 것 같아요.
네. 네, 담장도 이제 답답함을 좀 싫어하셔서 이제 간살 느낌으로 해서 지그재그로 목재를 시공해서 사람이 보이는 동선에 따라서 많이 보이고 안 보이고 차이가 좀 있어서 좀 디자인도 살렸고 시선 차단도 되는 두 가지 효과를 잘 잡은 것 같아요.
네네. 네. 네. 목재 담장하고 이제 프레임들하고 외부등이 보통 이렇게 도드라져 있잖아요.
네네.
근데 자세히 봐야지 외부등처럼 보이고 이 밤에 이 빛이 은은하게 비치면 아주 기가 막힐 것 같아요, 진짜.
그럼 여기는 또 외관에 보면은 건물 매스면에도 간접등이 있고 이렇게 이 담장면에도 이 외벽등을 설치하셔가지고 바베큐 하시거나 뭐 나와서 차 한잔 마실 때도 되게 용이하실 것 같아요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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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 조명도 그렇지만 지금 외벽에 붙어 있는 조명들, 그다음에 이 집의 또 포인트가 금방 우리 김 이사님이 얘기해 줬던 것처럼 이런 이 처마 부분에 지금 라인 조명이 지금 다 들어 매립돼 있죠.
그렇죠. 약간 저녁에나 낮에도 그렇지만 박물관 같다는 느낌을 <laughs> 많이 하시는 게 건물이 워낙 웅장하다 보니까 그런 느낌을 많이 말씀해 주시더라고요.
네. 아, 네네. 여기서 이제 고기를 구워 먹으면은 진짜 뭐 캠핑장 오는 느낌이 들 거고, 또 이런 지금 데크 부분이 또 이렇게 공간이 마련돼 있어요. 그래서 여기는 뭐 바베큐라든지 해서 먹으면은 굉장히 좋을 것 같고, 계단처럼 보이지만 사실 의자처럼 또 사용할 수도 있고.
네, 딱 정확한 의도세요. 여기 이 일부분은 벤치처럼 이렇게 앉아서 담소 남을 수 있는 공간이고 측면에다 계단으로 올라갈 수 있게끔 디자인을 했고 보시면 프레임 같은 것도 안 보이게 밑에 공간을 또 띄워놨어요.
네. 네, 네, 네. 네. 지금 현재 이 밑에가 지금 주차장이잖아요. 그죠?
그렇죠.
주차장. 그래서 기존엔 여기가 다 그냥 다 바위였는데 이 바위들을 다 치워내고 여기다 주차 박스를 만들어서 그 위에다가 조경을 하고 밑에다가 차 주차를 하고 지금 그렇게 이제 입체적으로 공사를 했습니다.
네. 네. 그렇죠. 맞습니다.
이사님, 여기가 지금 난간대가 시선 차단의 역할을 좀 하죠. 난간대 역할뿐만 아니라.
그렇죠. 이렇게 내부에 들어오면 건물 층별로 이 매스감 있게 난간대가 돼 있는데 보통 저희 난간대로 하면 철판에다가 난간대 환봉을 대가지고 그냥 이런 그렇죠.
아, 네네. 뭐 이렇게.
감옥 난간대로 돼 있는데 여기 이제 주변에 건물들이 있으니까 시선 차단도 하고 싶으셔서 기존 난간대 높이는 1.2m를 유지한 다음에 그 안에 각 파이프로 다 틀을 짠 다음에 시멘트 보드를 붙였고요.
네. 네.
그 다음에 단열 마감을 한 다음에 이렇게 타일을 붙인 마감을 보시면
네. 이 색상에 대해서도 되게 고민을 많이 했을 것 같아요.
고민 많이 하셨죠.
네.
샘플도 <laughs> 굉장히 많이 보여드렸고 그런데 이제 어머님이랑 가족 구성원분들이 원하셨던 게 모던하면서 따뜻한 느낌을 원하셨어요.
네, 네.
그래서 원래는 기존의 건물 이제 이미지가 나갈 텐데 다 빨간 벽돌이었어요.
네, 네. 아, 맞아요.
그래서 빨간 벽돌은 되게 꺼려하셔서 이제 그레이 계열을 하려는데 그래도 건물의 입체감을 주려다 보니까 따뜻한 느낌을 주려다 보니까 약간 적색 느낌이 나는 빨간색 벽돌 타입을 고르셔가지고 백색과 적색 대비가 될 수 있도록 고르셨죠.
네, 네. 보통 단독주택 사시는 분들이 굉장히 좀 개성이 좀 강하시고 디자인적인 감각이 많이 있으세요.
그렇죠.
있고 저희가 이제 저희도 설계 디자인 팀원들이 있지만 또 이렇게 증축 같은 경우는 각 건축사님마다 고유의 또 이런 또 개성이 있으셔서 지붕 부분에 대해서 의견이 좀 많이 갈렸었어요.
그렇죠.
그래서 그거에 대해서도 한번 얘기를 좀 잠깐 해줄 수 있을까요?
그렇죠. 이제 이 건물은 증축 건물이고 건물을 수평 증축을 했어요.
네.
그래서 이제 최상층 같은 경우에는 약 10평 전후로 확장을 하다 보니까 슬라브가 기존 건물과 새로운 슬라브를 이어붙이는데, 그렇죠.
네. 네. 이쪽 부분이 이제 늘어난 거죠. 예, 이쪽 부분이 없던 부분이 이제 생긴 거고.
전면 부분이죠. 예. 이 부분을 저희가 이제 방수를 아무리 잘해도 나중에 누수나 그런 위험이 좀 있으니까 이제 건물 규모도 있고 이제 오래 쓰셔야 되니까 지붕을 만들자는 이제 제안을 많이 드렸었죠.
그러니까 이제 기존 슬라브 이제 있고 여기다 슬라브를 더 하면은 얘가 이제 20, 30년 차에 이런 콘크리트가 다르다 보니까 수축 팽창에 대한 그런 값어치도 틀릴 거고 함수율도 틀릴 거고, 그러니까 얘가 벌어질 수가 있어서 그 사이에 이제 누수를 이제 시공팀에서는 걱정을 했고, 건축사님께서는 디자인적으로 이제 한 매스처럼 보이기 위해서 한 판으로 가기를 원하셨고.
네. 네네. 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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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네. 네. 그렇죠. 그렇죠. 건물에 지금 보면 이 난간대 부분, 빨간색 벽돌 부분이 포인트인데 거기에 <laughs> 지붕이 씌워진다고 하니까 좀 이견이 있어요.
네. 네. 그렇죠. 이제 콘크리트 부분이 이제 노출되는 것이 이제 시간이 지나면 이제 그 부분이 이제 좀 문제가 될 것 같아서 지붕을 좀 제안했고 디자인적인 것보다 기능적인 거를 얘기를 했던 거고, 그래서 결과는 어떻게 됐죠?
저희가 이제 기초 콘크리트 타설 위에 방수층을 좀 많이 만들려고 노력을 했어요.
네. 네, 네, 네.
그러니까 기본적으로 일반 그 액체 방수를 한 번 더 하고 도막 방수를 그 위에 한 번 더 한 다음에 마지막으로 우레탄 방수엔 중도에 해당하는 제품을 또 바르고 또 이제 고가 제품인 듀라덱을 또 시공을 했습니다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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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마지막에 이제 방수 시트를 이제 시공한, 이게 듀라덱이라는 지금 방수 시트인데 외국의 이제 고급 주택의 이제 주차장 라인이나 이제 그다음에 옥상이나 이제 좀 내가 방수 필요하지만 좀 뭔가 좀 퍼포먼스를 좀 보이고 싶다.
네네.
아, 우리 집 이 정도다라고 했을 때 그레이 색깔이나 녹색 방수가 아니라 또 방수 시트는 보통 이제 블랙 계열인데 이렇게 스톤 느낌이나 스틸 느낌이나 날 수 있게끔 질감도 좋고 그다음에 방수 능력도 굉장히 좋고, 우리가 그래서 여기에 굉장히 테라스 부분이나 발코니 부분이나 옥상 부분에 쓰면 굉장히 좋을 것 같고, 뉴마이 아파트를 할 때 듀라덱을 이용해서 화장실 방수도 좀 해보고 싶어요. 타일 대신에.
가능하다고 알고 있고요. 일단 이 듀라덱이 캐나다산 제품인데 수입 들어와가지고 이제 본드나 접착하는 모든 자재들을 수입 제품으로 시공된다고 보시면 되고, 두께도 약 2mm 정도는 돼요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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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그래가지고 두께감도 좋고 보시는 것처럼 간지도 되게 좋고 화장실에서도 물매만 잘 잡으면 시공해서 쓰시는데 문제 없다고 하더라고요.
네, 네, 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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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아요. 네. 미끄럼도 이렇게 미끌미끌하지 않아요.
네네, 지금 만져보시면 이게 non-slip 기능도 어느 정도 되기 때문에.
네, 네, 네. 네, 그래서 타일 물때가 싫다, 또 타일의 그 느낌이 싫다, 그래서 좀 더 색다른 느낌을 하고 싶다 했을 때 이 듀라덱 제품으로 실내도 한번 도전해보면은 괜찮을 것 같습니다.
맞아요. 최근에 말씀해 주신 것처럼 시트로 해서 화장실 마감하는 경우도 많이 있어요.
네. 네, 네. 외부 테라스 부분이나 옥상 부분에 넓은 면적 할 때는 사실 가격이 이제 좀 높기 때문에 부담되지만, 화장실 같은 경우는 재료비는 크게 많이 들지는 않을 것 같아요.
아, 부담되죠. 네. <laughs> 그렇죠.
시공비가 조금 들 수 있겠지만, 여기가 그 지금 대문에서부터 현관 쪽으로 진입하는 진입로인데 이 천장 위에가 지금 지붕 위에가 굉장히 입체적으로 지금 시공이 된 것 같아요.
네, 여기서 이제 포인트로 많이 하신 게 그 빛이 투과돼서 들어온 느낌이랑 건물에 빛이 들어온다는 느낌 컨셉을 많이 주셔가지고 여기 부분도 현관 부분이 진입할 때 대문에서 어두울 수 있는데 빛이 반사돼서 들어갈 수 있도록 일부분을 타공해서 이렇게 디자인을 하셨어요.
그다음에 이 집이 공사하면서 이제 정화조 사이즈나 이런 것들도 어떻게 좀 늘렸나요?
정화조 사이즈는 이제 가속 구성이 많지 않아 늘리진 않았는데 기존에 이제 수도 계량기나 그다음에 도시가스 배관들이 전면 쪽에 위치했었는데 인입 공사를 다 해서 정화조 위치로 다 바꿨죠.
네. 네. 아, 전면 쪽에 있었는데. 많은 공사 중에서 조경 같은 경우는 정말 뭐 이런 얘기하기 좀 뭐하지만 좀 부르는 게 갑이라고 기준점을 가지고 계시겠지만 우리 일반 분들은 그 기준을 좀 갖기가 쉽지가 않은데, 비싸게 하려면 얼마나 비싸게 할 수 있지만 조경 같은 경우는 좀 남들이 봤을 때 고급스럽고 가격은 좀 가성비 있게끔 이렇게 많이 좀 도와주는 드리고 계시나요?
네, 맞습니다. 네, 조경의 협력업체의 견적을 받아봐도 이제 이 정도 규모면 뭐 1,000만 원, 어느 업체는 5천만 원, 어느 업체는 1억까지도 이제 부르는 게 진짜 값인데 과하지 않는 조경을 많이 원하시더라고요.
네. 네. 네네. 아, 맞아요.
그래서 여기도 딱 그 잔디, 롤 타입 중에 좀 좋은 잔디로 해서 시공을 다 했고, 소나무도 여러 그루를 다 업체에서 제안을 하셨는데 한 그루만 원하셔서 한 그루만 심었고 나중에 한 그루 한 그루씩 이제 더해가면서 살겠다고 해서 마무리했죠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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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 아, 저는 끝까지 이 한 그루만 있었으면 좋겠어요. 너무, 너무 멋있어요. 진짜 너무 멋있고 가격이 좀 가성비 있었으면은 아, 너무 행복할 것 같아요.
네.
조경비가 한 어느 정도 들었을까요?
잔디는 한 이 정도고요. 나무는 한 이 정도 됩니다. 오히려 나무가 더 비쌉니다.
아, 그러니까요.
<laughs> 이런 수목 같은 경우도 원하시는 걸 골라서 심으니까 너무 만족해 하시는 것 같아요.
네. 아, 그러니까요. 그래서 저는 이 상태가 계속 끝까지 유지됐으면 좋겠어요.
아,
아무튼 이 서초동 단독주택 증축 현장을 우리 김만섭 이사님이 너무나도 멋지게 잘 마무리해 주셔서 감사하고, 사실 이 집 같은 경우는 공사 시작하기 전부터 이제 디자인에 대한 서로 의견 차이, 인허가 과정도 좀 어려웠고 공사 기간도 굉장히 길었고, 그 부분에 대해서 굉장히 끈질기게 포기하지 않으시고 1년 정도 프로젝트를 한 것 같아요.
그렇죠.
사실은 우리가 이 정도까지 길게 갈 공사는 아니었지만 좀 완성도를 위해서 건축주분하고 많은 얘기를 하면서, 이 공사라는 거는 짧게 굵게 할수록 회사에서는 이익이잖아요.
네. 네. 그렇죠.
예, 1,000만 원 회사에서 우리가 공사 후에 이익이라면은 그게 한 달에 1,000만 원 버는 거하고 세 달 동안 공사를 해서 1,000만 원 버는 거, 그거는 우리한테는 두 달 동안 일할 수 있는 거를 못했으니까 마이너스 효과인데, 더 우선은 어쨌든 건축주분의 만족도니까.
그럼요. 예.
근데 건축주분께서도 그런 부분을 이해해 주시면서 뭐 뉴마이하우스에서도 이렇게 버텨주는데라는 마음으로 좀 기다려 주시고 서로 이렇게 논의가 잘 돼서 양쪽 다 건축주분이나 김만섭 이사님이나 우리 또 소장님들이나 굉장히 잘 해가지고 집이 잘 완성된 것 같고요.
네.
그래서 모두에게 다 감사하게 생각을 하고, 집을 짓는 것보다는 이 집을 유지 관리하는데 좀 신경을 좀 많이 써줬으면 좋겠습니다.
네.
아, 그럼 이것으로 우리 서초동 단독주택 리모델링 현장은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다음에 다른 현장으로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